안녕하세요. 저는 캘커타 커뮤니케이션즈의 고윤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앞에 두 분 너무 훌륭하셔서요. 이렇게 저보다 조금만 더 잘하시면 이 앞에 두 분과 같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가지고 있었던 것도 없었고 진짜 딱 하나에 꽂혀서 하나를 만들었거든요. 그 작은 손가락 끝에 그 오십칠 곱하기 오십칠 원픽셀짜리 아이콘 하나 만들려고 했었던 이야기입니다. 네, 제가 음, 할 때 저의 에셋이 무엇이냐고 했을 때 저한테 큰 계기를 주셨던 분이 한 분 계셨어요. 어, 물론 회사 다니면서 정말 좋은 서비스의 최고의 회사에서 여러 가지 경험했었는데 그 히말라야 산을 오르시다가 지금 이제 영원히 산으로 가셨던 고 박영석 대장님께서 그분의 그 십, 히말라야 등정의 성공의 비결을 여쭤본 적이 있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자기는 일 퍼센트만 희망이 있으면 그 일 퍼센트를 위해서 한대요. 근데 저는 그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 얘기가 바로 저에게도 해당이 됐었습니다. 이런 거예요. 좋아하는 게 있으면 저는 간단합니다. 될 때까지 해봅니다. 예, 이게 저의 창업 자산입니다. 되게 부끄럽지만 한쪽에 있는 거는 직장생활 끝나고, 어, 프리랜서로 있다가 구입했었던 일반 국내 대기업의 그냥 제너럴한 노트북입니다. 이걸로, 어, 졸업한 지 십 년도 넘어서 대학원 가서 공부 조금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이는 노트북은 고 스티브 잡스가 노란색 서류 봉투에서 꺼내는 물건을 보는 순간 너무 반해가지고 한국에 들어오기 전에, 어, 미국의 다섯 개의 도시에서 처음에 파-, 발매돼 있는 제품을 사람한테 사가지고 와가지고 신-, 친구 시켜서 사가지고 와서 지구 세 바퀴를 돌았습니다. 저와 함께. 그게 바로 저의 자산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요, 예, 제가 보기에 오늘은 좀 일부러 치마를 입고 왔지만 사실은 제 안에 남자가 있대요. 이렇게 보면은 여자들은 여기다가 화장품을 넣어가지고 다니거든요. 근데 저는 가방에 원백에다가 원 파우치에다가 저의 액세서리를 다 넣었어요. 그래서 노트북 두 개, 휴대폰 두 개와 그것들을 이동하게 동작할 수 있게 하는 액세서리들을 화장품 파우치에 넣은 게 저의 창업 도구였습니다. 재산이고요. 예, 어떤 식으로 일하는 게 좋으냐 한다면 저는 그냥 맨날 외쳤던 게 어, 나는 나의 스타일대로 하는 게 나의 룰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거를 나 혼자의 룰이라고 하면은 이제 갈라파고스로 가는 거죠. 도태되는 거죠. 진화에서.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고민이 있거나 이런 분들한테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일단 신나게 놀아라. 신나게 논 사람이 신나게 일도 한다가 저의 모토예요. 저의 십 년 동안의 직장 생활 중에 가장 좀 부끄러웠던 거는 사 년 반 동안에 휴가를 삼 일 쓴 적이 있어요. 사 년 반. 연차가 십팔 일이 나오는데 고작 사 년 반 동안 삼 일을 썼었어요. 맨 마지막 직장에서요. 그리고 나오면서 던지면서 했던 말이, 아, 나는 앞으로 일 년에 반 정도만 일하고 프로젝트는 일 년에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만 하겠다. 나머지 뭐하냐? 자기 개발하고 자기 충전하고 좀 행복을 추구하겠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랑 같이 일하거나 저랑 같이 접하게 되는 분들한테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있어요. 취미가 뭐세요? <laughs> 좋아하는 게 뭐세요? 라고 먼저 여쭤보고요. 이런, 어, 열 명 이상의 제가 강의를 할 때는 오늘도 여기서 질문 또 한번 외치겠습니다. 나 스마트폰 쓴다. 제가 이 년 전에도 이렇게 손만 많이 들었다면 잡스 언니쯤 됐을 것 같습니다. 제가 스타트업 했을 때 이천구 년에는 삼 재가 있었습니다. 저에게. 제가 가지고 있던 주식이 폭락했고요. 그 다음에 유가가 폭등해서 저의 육 개월짜리 히말라야 트레킹 계획이 고작 삼 개월짜리로 반토막 났었고요. 그 다음에 잡이 없어서 실업자 수당 받고 있었습니다. 좀 자발적인 실업자였지만, 어, 되게 그때도, 어, 좀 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스타트업을 할 때 가장 먼저 내밀었던 슬로건입니다. 저는 피씨통신 천리안부터 했고 웹사이트를 만들었고 웹에서 모바일로 가는 패러다임을 만드는 과도기를 모두 다 겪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아이티 영세대다라고 가끔 외치고 다녔는데 그만큼 변화무쌍한 데서 한 가지 도둑질밖에 배운 게 없었습니다. 제가 하는 모든 거는 손가락 끝으로 하는 아이티 또는 정보, 개발, 이게 저의 할 줄 아는 모든 거였어요. 그 다음에는 주어진 시간과 돈만 있다면 최고로 극대화해서 재밌게 놀고 오는 겁니다. 손 안에 있는 주어, 주어진 시간과 돈만 있으면 그거를 최대한 재밌게 놀고 와서 그걸로 리프레시하는 건데, 제가 우리나라보다 지디피가 반도 안 되는 베트남의 그 오지에 가서 한국에서 없는 사과 그림 그려져 있는 희한한 폰을 하나 술집에서 만났는데 깜깜한 데서 사진이 너무 잘 찍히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제 와이파이만 잡히니까 서핑이 막 되는 거예요. 근데 한국에 없어요.
근데 한국에 들어올 거래요. 안타깝게도 이천구 년 때 제가 아까 했었던 이런 질문을 했다면 대부분 한 명이나 두 명 정도 손을 드셨어요. 한 이천구 년도 말쯤 되니까 한 열 명 중에 두 명 정도 나오면 그날 성공한 강의더라고요. 근데 이천십 년도 되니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나오더라고요. 작년 되니까 육십 퍼센트 이상 달성했습니다. 그러니까 저 양치기 소녀 아니었죠. 이런 아이폰이라든지 각종 고가의 디바이스들이 넘치는 시대에서 정보의 빈곤이 있어요. 제가 타겟을 잡았던 건 그거였습니다. 아무리 좋은 기기가 있어도 이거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다면, 그거를 잘 활용하게 해준다면 그게 좋은 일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했고요. 우리나라의 좋은 웹사이트에 있는 컨텐츠들을 손바닥 안에서 볼 수만 있다면 그게 제일 재밌고 좋은 일이라고 전 정의를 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정말로 정말로 속상하게도 아이폰이 한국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이천구 년도에. 그래서 저는 계속 들어온다고 외쳤지만 아주 홀가분해진 부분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 한국에 안 들어오면은 월드마켓을 기본으로 하자. 한국어 포기하자. 해서 때로는 포기하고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가지고 계신 폰만 보면은 폰으로 무엇을 하시는지 여쭤보고 그 다음에 사용법들을 알려주기 시작했어요. 폰 장사도 아닌데요. 그 다음에 취미생활이 있다면 그 취미생활에 맞는 컨텐츠를 소개하는 일을 했습니다. 얼마나 많이 했냐고요? 천오백 개의 앱을 소개하는 거를 육 개월 만에 했었습니다. 그래서 무슨 취미생활이 나오든 간에 거기에 맞는 앱을 손금처럼 소개해드렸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는 이 화면은 제가 초등학교 때도 해보지 않았던 노란색 풍선과 분홍색 풍선으로 아이폰이 나오기 전에 저의 개발 로드맵과 프로토타입을 다른 분들한테 보여줬습니다. 이걸로 절반의 성공을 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았고요. 아, 개발을 복잡한 코드나 제안서로 표현하는 것보다 하나로 한번 해보자. 모든 스마트폰에서는 풀 브라우징에다가 모바일 웹에다가 그다음에 뭐 web standardizing에다가 뭐 유저 익스피리언스라는 요즘 아주 제너럴한 용어죠. 앱을 만들거나 기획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익숙한 단어지만 이천구 년도에는 이런 걸 얘기를 하면은 모바일 이 점 영 없지 않느냐. 웹 이 점 영과 모바일 이 점 영의 차이를 대봐라. 이렇게 원론적인 질문들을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프로세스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저도 살아남아야 되니까 생존 비법을 하나 만드는데 비법은 생각보다 간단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걸 저만의 방법으로 소화해서 이렇게 식스 프로세스라는 저의 룰을 만들었고요. 모든 아이디어와 프로젝트와 협업에 있어서 이, 프로, 이 프로그램에다가 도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회사에서 있을 때는 조직이 다 있어요. 최소한 열 개 이상의 팀이 있고 한 팀에도 열 명 이상의 팀원이 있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사업을 시작할 때 하는 계획, 기획, 개발, 디자인, 마케팅, 심지어 법무까지 다 있었거든요. 근데 벤처는 그런 게 없어요. 저는 어, 원맨 컴퍼니였거든요. 일 인 창조기업이라고 말하는 원맨 컴퍼니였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거에 집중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ideation을 하고요. 이 보통 ideation에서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일 년을 못 버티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끈기가 없어서가 아니고요. 그 아이디어를 다른 분들하고 공유하지 않아서입니다. 저는 일단 뭐 하나 꽂히는 아이디어가 나오거나 그러면은 주변의 업종과 관계없이 친구들한테 그 즉시 바로바로 물어보고 피드백을 열 개 이상 보통 한 삼, 사십 개씩 받아요. 야, 이거 어때? 이거 너 살래? 이거 너 괜찮지 않아? 이거 어떡할래? 그러면은 예술가인 친구, 뭐 엔지니어인 친구, 스포츠맨인 친구, 뭐 디렉터인 친구, 얘네들이 다 한마디씩 거듭니다. 이게 뭔데부터 시작해서 A to Z까지 나오면 그 답안지를 제가 직접 만듭니다. 그래서 남한테 빌붙는 게 아니고 비즈니스 모델로 틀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서야 필요한 것들을 유아이를 기획하고 디자인하고 개발하고 하는 부분들을 과정을 거치고요. 그 다음 보통 완성이라고 착각하시거든요. 정말 부탁인데 그때부터 게임이 시작입니다. 어디다가 팔을 건지요. 어디한테 돈을 받을 건지요. 그리고 첫 번째 소득이 있다고 해서 그게 끝이 아니거든요. 어떻게 sustainable 할 수 있느냐, 살아남을 수 있느냐는요. 그 다음 넥스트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준비할 것이냐입니다. 예, 제가 사업계획에 대해서 비엠 잘 몰랐거든요. 되게 모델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했었어요. 근데 막상 제가 만드는 아이디어에 대해서 저는 좀 심플했어요. 비엠에 대해서 정의를 하고 프로그램을 그리고 프로세스를 좀 다이어그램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일 년치, 이 년치, 삼 년치 목표를 설정했어요. 그렇지만 현실은 이렇습니다. Every day 삼백육십오 일 twenty-four hours working and working and working 했습니다. 솔직히 이게 자랑은 아닌 것 같고요. 삼백육십오 일을 쓰는 데 있어서 시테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사업에 운칠기삼 아까 얘기했지만 저도 운칠기삼 얘기 많이 들었는데 운칠기삼이랑 같이 하나 더 드린다면 이 소통하는 데 시간을 아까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전 초창기 때 하루에 어떨 때는 여덟 번 정도 강남역과 선릉역 사이에서만 미팅을 다녔거든요. 그래서 기본 요금인 택시비를 하루에 삼만 원씩 쓰고도 다녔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서 그 소통으로 배웠던 것들이 이렇게 숫자로 보는 저의 성장 지표를 만들게 됐습니다. 저의 아이디어를 냈을 때 제가 아이폰을 처음 영접했을 때 만 이천 개의 앱이 마켓에 나와 있었고요. 그동안 애플이 이 년 정도 걸렸었어요. 그랬는데 제가 저의 앱을 만들겠다, 서비스를 만들겠다고 했을 때 사만 오천 개가 나온 거예요. 불과 넉 달 만에. 이 년 걸려서 속도가 있었기 때문에 아, 이 정도면 연말까지만 오픈을 하면 내가 전 세계에 한 삼만 명 안에 드는 개발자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석 달 만에 사업자 등록증을 내기도 전에 사만 오천 개가 돌파해서 저희 예상 수치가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더 열심히 빨리 일을 했어요. 그래서 저의 특허가 사만 오천 개 때 나가고요. 개발이 완성이 돼서 중요한 건 생각보다 앱 같은 경우는 스타트업을 하시고 나서요. 마켓에서 생존을 못 하세요. 내는 걸로 끝나버리시고 포트폴리오를 삼고 그냥 아웃해보시는 분들 많거든요. 또는 실제로 제가 지난 이 년 동안 강의를 했지만 저한테 일 년 내에 컨택이 돼서 저 이런 앱 냈으니까 좀 잘 부탁드립니다라고 연락 오시는 분들이 어, 거의 없어요. 그런데 제가 십만 개가 앱이 시장에 나올 때 제 앱이 나갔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십만 등 안에는 들었다고 생각한 거죠. 근데 그게 과연 성공이냐? 어, 진짜 아니었어요. <laughs> 첫 번째 고비는 이런 거였습니다. 이 첫 프로젝트를 할 때였는데요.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게임이나 비즈니스엔 룰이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은 저, 제가 잘합니다라고 하기보다는 객관화시켜서 공인된 장소에 그 제품을 소개하는 겁니다. 이렇게 전시에 나가고요. 저도 몰랐는데 그 당시에 전시 준비하느냐고 저희 디자이너랑 저랑 둘이서 거의 일주일을 밤샜던 것 같아요. 전시하는 날도 현장에 가서 이 거울에 있는 거 하나하나를 다 판을 붙이고 앉아 있었거든요. 근데 이 전시, 첫 전시를 나올 때가 이천구 년 시월 삼십일일, 날짜도 안 잊어먹어요. 아이폰은 여전히 안 나왔었습니다. 한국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폰이라는 거의 실체, 스마트폰의 활용이라든지 어떻게 보면 스마트폰 전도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분들이 폰을 바꿔줘야지만 저의 생존이 결정되잖아요. 그러니까 폰 대리점, 뭐 통신사 이게 문제가 아니고 손 안에, 저는 지하철 지금도 그러는데 타면 앞에 손에 뭐가 있는지부터 봐요.
손에 그러면 칠 호선이 지금 물이 제일 좋아요. 이 호선하고. 거의 팔십 퍼센트가 좌석에 앉아 계신 분은 손에 스마트폰이거든요. 근데 당시에는 안 먹히던 얘기였어요. 그래서 첫째 목표는 한국에 백만 명의 스마트폰 유저가 온다면 백만 명 중에 일 퍼센트만 잡겠다가 저의 내용이었고요. 전시하고 이렇게 일 년차 될 때 저도 이렇게 높은 분 앞에서 발표도 했는데요. 사실 이 사진에는 좀 슬픈 사연이 있습니다. 아, 여기 정확히 보이면은 요분 뒤에 휠체어 있고요. 요거 서 있을 때 기부스한 발로 고정돼서 요렇게 서 있었습니다. 정확히 다리가 부러져 있었고요. 인대도 나갔었고요. 그러니까 서 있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서 솔직히 이날 택배 짐 나르는 카트 있죠. 카트에다가 직원이 저 태워가지고 그 앞에다가 앉혀주고요. 서서 요만큼 <laughs> 가가지고 발표하고요. 단 오 분을 위해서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저 이날의 오 분을 위해서 일 년 동안 고생했기 때문에 아무리 다리가 아프다고 해서 이 자리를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비즈니스에 있어서 타이밍이라는 거는 단 한 번이고요. 원킬입니다. 그러니까 이날 제가 성공했냐고요? 아니요. 이날 이후로 저는 더 열심히 일을 했고요. 그 다음에 힘들었었던 것들은 뭐 누구나 다 겪는 과정이지만 나만의 프로세스를 객관화시키는 것. 그래서 저는 이거를 특허를 냈었습니다. 이 특허 등록증이 나왔고요. 해외 특허도 냈고요. 해외 선행기술 조사 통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가 경쟁력이 있다라는 걸 검증을 받았었고요. 일 년이 지나고 나서 얻는 것과 잃는 게 있거든요. 예, 이런 것 같아요. 약간의 영광. 사실 근데 이 뒷면에는 힘든 일 정말 많았습니다. 그 힘든 일에 대한 디테일의 강도는 나중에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사실 이 보이지 않는데 실패가 너무 많았거든요. 그렇지만 혼자 시작했다고 외롭지 않았고요. 일 년이 됨으로 인해서 저를 도와주는 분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상담해 주신 분한테 도움을 드릴 게 없어서 상담비 대신에 여행 컨설팅을 해드린 적도 있고요. 프로그램 설치를 해드린 적도 있고요. 맛있는 맛집의 리스트를 여행 코스별로 제공해드린 적도 있고요. 보통 일 년 동안에 줄기차게 뭔가 했던 것 같아요. 스타트업이 일 년 동안. 그렇게 하고 나면 이렇게 많은 기관과 이 조직에 있는 분들하고 서비스를 런칭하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먹고 살게 되는 부분입니다. 아이티 하면은요, 사실은 노트북 하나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가끔 있으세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초기 연도에 썼던 금액을 생각하면은 제가 돈이 없어서 그렇지 한 일억 이상, 일억 오천 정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현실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요, 제가 되게 아쉬웠던 적이 하나 있는데 실리콘밸리에 갈 일이 있었어요. 근데 어떤 분은 갔다 오셨거든요. 근데 저는 고객사가 오픈을 내일 모레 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사 때문에 실리콘밸리에 처음으로 갈 수 있는 기회도 포기하고 우리 직원들을 위해서 돈 벌었고요. 대신에 작년에 되게 좋은 기회가 생겼어요. 일 년 만에 그 실리콘밸리라든지 이런 데 있는 외국에 계신 분들이 이제 거꾸로 한국에 와서 앱 개발자들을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제가 두 번에 걸쳐서 이렇게 해외에 있는 분들하고 컨택을 했는데 당당히 서울에서 만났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런 거를 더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얼마 전에 베트남 지사 설립했습니다. 그래서 현지인하고 이렇게 있어서 업무가 필요하거나 하노이에 관광이 필요하시면 연락 꼭 주세요. 그 다음에 늘 이런 것 같아요. 새로운 거. 그래서 요즘 제가 집중하고 있는 서비스는 스마트 랭킹이라고 그래서 제가 처음에 그랬죠. 천오백 개의 리뷰를 써서 삽질했다고. 그때 알게 된 알고리즘하고 노하우를 만들어서 좋은 앱과 앱에 대해서 어떤 앱 비즈니스가 있는지를 researching해주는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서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모든 비즈니스나 아이템에 대해서는 이렇게 question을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question에 대해서 정확히 답변을 하실 수 있으면 그 아이템은 꼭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질문일수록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다국어로도 서비스 해보고요. 이런 부분들은 서비스에 대해서 저는 비록 한국에 있지만 현재 저는 서른일곱 개, 서른여덟 개 나라에 대한 애플리케이션 트렌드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고요. 이제 이 주년 되고 나니까 처음에 하나 만들었었거든요. 요 아이콘 하나 만드는데 다리 부러질 때까지 일했고요. 지금은 한 삼십여 개 되고 저희 고객사 앱보다 캘커타의 브랜드로 돼 있는 서비스가 좀 더 많습니다. 지식노동자예요, 저는요. 아마 여러분들도 상당수는 지식노동자가 될 텐데 화이트 칼라, 블루 칼라 이런 부분보다는 본인이 좋아하시는 거에 대해서 그냥 허심탄회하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제가 다리가 부러졌을 때 극복하는 방법이었거든요. 다리가 부러졌을 때 다리가 나오고 나면은 놀러 가자. 그 놀러 가는 방법의 리스트를 모은 메모 노트가 이렇게 여행 앱으로 만들어서 아침에 자고 일어나니까 제 앱이 일 등으로 아이콘이 나와 있는 거예요. 이날은 밥 안 먹어도 너무 행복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때로는 가장 힘들었던 게 때로는 가장 본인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일이 되는 것 같고요. 그런 것들을 만들다 보니까 점점 이제 놀러가는 방법을 시스템화해서 이렇게 너무 재미없는 것보다도 행복하게 아이티를 통해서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부분에서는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캘커타에서 추구하는 것은 이런 겁니다.
다른 분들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사람이 제일 우선인 것 같고요. 저는 그렇게 공부를 많이 못했거든요. 그 다음은 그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행복하냐, 이건 것 같습니다. 저는 여행에서 행복했고 그 여행의 가치의 경험을 아이티로 만들었을 뿐이거든요. 네, 마무리입니다. 제가 스타트업을 할 때 첫 번째 성공했었던 제안서가 사실은 삼십만 원을 가지고 제주도에 가서 열흘간 여행을 했었습니다. 왕복 차비 포함해서요. 그때 저를 감동시켰던 문구는 딱 이겁니다. 제가 아주 아무리 하, 하찮고 소박해도 꿈을 가지고 있는데 그 꿈을 꼭 한번 그 조그만 아이콘 하나로 만들어 보겠다고 했었거든요. 그게 오늘의 제가 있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